어, 요즘에 날이 많이 따뜻해졌죠. 어, 우리 교회 앞에 심겨진 그런 나무들도 보니까 꽃봉우리가 올라온 게 어, 이번 주에는 벚꽃이 필 것 같습니다. 아마 벚꽃이, 어, 밀양의 명물인 벚꽃이 이제 만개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요, 벌써부터 야, 벚꽃이 피게 되면 내가 올해는 어, 언제 어디로 놀러 갈까, 이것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봄나들이의 시간을 준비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또한 아이들은 이제 봄을 맞아서 새 학기를, 새 학년을 맞아서 이제 학교 안에서 새로운 학창 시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뉴스 보면 선거 때문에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은요, 봄이 오다 보니까 야, 이제 선거가 코앞에 왔다, 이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봄나들이를 생각하고 새로운 학년을 생각하고 정치를 생각하고 있는 마당에 우리만큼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면 다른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이 봄을 다르게 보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묵상하는 그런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해마다 반복되는 세 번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 백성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의 백성인가를 확인하셨습니다. 사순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우리가 사순절을 맞이하고 있지만 늘 똑같은 사순절 절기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주님이 주의 백성을 부르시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깨닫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실 것입니다. 누가 살아있는 믿음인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순절 묵상 그 세 번째 테마로요, 바로 믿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일 장의 내용은요, 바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일 장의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이 있기 바로 얼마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었다 부활한 이 사건 때문에요, 예루살렘 지역에 살고 있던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이제는 어떻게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셨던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의 사건은요, 그냥 나사로 개인을 살린 사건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으로 연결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 죽었던 나사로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세 종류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양이 많아서 사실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보면 좋겠지만 우리가 중간부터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읽어보면 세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주목합니다. 그러면서 각기 다른 이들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가, 어떤 믿음에 속해 있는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에 속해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으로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은요, 어떠한 믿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먼저는 오늘 본문 앞절 십일 장 초반에 나오는 제자들을 통해서 제자들의 이기적인 믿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기적인 믿음을 우리에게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자들의 믿음이 왜 이기적입니까? 제자들은 오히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자들 아닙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밤낮으로 동행하면서 한마디로 예수님과 운명을 같이 한 자들, 그런 사람들이 제자들 아닙니까? 실제로 오늘 본문 앞에 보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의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전에 요한복음 십 장에 보게 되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요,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다가 사람들에게 돌에 맞으실 뻔했습니다. 간신히 그곳을 탈출해 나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 때문에 다시 예루살렘 인근으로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만류합니다. 아니, 조금 전까지 사람들이 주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또 예루살렘 쪽으로 가십니까? 그렇게 만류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보면요, 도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여러분, 제자들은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을 보면요, 우리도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 죽더라도 주님과 함께 죽자, 이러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이기적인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희생적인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이기적인 믿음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분명 제자들을 놓고 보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자신을 다 드린 것처럼, 자신을 희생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경고, 예고하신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제자들은 무엇을 믿었습니까? 제자들이 믿은 것은요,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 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시기만 한다면 그동안 따라다닌 자기들에게 큰 지위를 주실 것이다, 보상을 주실 것이다. 제자들은 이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수시로 서로 다투었습니다. 누가 더 크냐? 누가 앞으로 더 큰 지위와 영광을 얻게 될 것이냐? 그렇게 싸웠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그렇게 입으로는 말하고 있지만 이것은 온전히 예수님을 생각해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이 정도 자세는 보여야 주님이 알아주시지 않겠냐. 우리가 그래도 이 정도 정성은 보여야 우리가 나중에 크게 성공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러한 발로 가운데 나온 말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믿음은 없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분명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요, 우리 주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믿음의 초점은 온전히 자신들에게 맞춰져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이 땅에서 내가 앞으로 어떤 복을 받을까, 어떻게 성공할까, 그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믿음을 이기적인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요, 우리 안에, 내 안에 여전히 내가 주인 노릇하게 되면 주님이 아닌 나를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내가 먼저입니다. 나를 먼저 생각합니다. 내 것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은 분명 있는 것 같은데 그 믿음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 바로 제자들과 같은 사람이 이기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랬던 제자들이요, 오순절 성령을 받은 이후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위해 자기를 내어놓는 자, 헌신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내 안에 주인이 바뀌었더니요, 내 믿음도 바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 참된 믿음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혹 우리도 내 것만 생각하고 나를 먼저 위하는 그런 이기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이기적인 믿음이 있다면 주, 우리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 참된 믿음으로 변화되고 거듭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이 변화되게 되면 믿음의 성장이 나타납니다. 또한 그렇게 믿음이 변화되게 되면 믿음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순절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지만 우리가 믿음을 돌아보며 믿음을 묵상하며 주님이 찾으시는 놀라운 변화가 있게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본문에서 어떤 믿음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본문에서요, 마르다의 추상적인 믿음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추상적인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추상적인 믿음 혹 이론적인 믿음은 있지 아니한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돌아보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르다라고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마르다라고 하면요, 손님을 맞아서 분주하게 일하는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아니, 자기는 예수님을 맞이한다고 정신이 없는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만 듣는다고 불평하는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도 보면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곧 일어나 나가서 맞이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르다 하면 굉장히 활동적인 여인이었습니다. 또한 거기에 맞춰서 굉장히 활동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보잖아요. 그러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마르다는 예수님을 향한 큰 믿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절인 이십일 절부터 보니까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는요, 예수님이 무엇을 구하시든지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안다는 그런 믿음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마르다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마르다에게는 부활에 대한 믿음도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자 마르다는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만히 보니까요, 마르다는 봉사에만 열심이 아니었습니다. 마르다는 말씀에도요 굉장히 열심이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주님이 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주실 것을 내가 알, 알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 나의 죽었던 오라버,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 내가 믿습니다. 마르다의 고백을 보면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저리 가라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믿음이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마르다의 믿음이 추상적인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마르다는 이처럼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마르다는 이처럼 많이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많이 헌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마르다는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겠다고 무덤 앞으로 가셔서 돌문을 옮겨 놓으라고 이야기하니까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벌써 냄새가 난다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평소 때 그렇게 믿음을 많이 고백했던 여인이요, 평소 때 누구보다 앞장서서 믿음을 보여주었던 그 여인이 막상 결정적인 순간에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고, 이젠 냄새까지 난다고 포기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마을에서 예수님을 영접할 때만 하더라도요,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죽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데려가십니다. 한마디로 마르다를 문제 앞으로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러자 문제 앞에서 마르다는요, 정작 그동안 보여왔던 자신의 믿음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냄새까지 납니다 하면서 마르다는요, 주저앉았습니다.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있어 보이던 마르다의 믿음은 막상 실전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마르다의 믿음은요, 추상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론적이라는 것입니다. 개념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추상적이거나 이론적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실전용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우리가 교회 밖에 나가서도 어디서든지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실전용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나사로의 무덤까지 동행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실전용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요, 나사로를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돌문만 옮겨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입술의 고백을 뛰어넘어서 닫혀진 돌문까지 옮길 수 있는 실제적인 믿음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문제와 고난이 우리의 삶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큰 디딤돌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은 우리에게 굉장한 믿음을, 굉장히 중요한 믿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리아가 보여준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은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 중에 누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성경은 누구를 주목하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성경은요, 제자들이나 마르다나 죽은 나사로가 아니라 마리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장 일 절 보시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 보면요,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아니, 분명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세 남매가 있는데 그 중에 마리아는 가장 막내입니다. 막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막내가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한마디로 막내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리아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본문 앞뒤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장 앞에 십 장서부터 십이 장까지 다 연결됩니다. 십이 장에 향유 옥합 사건이 바로 나오는데 여기까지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향유 옥합을 깬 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는데 성경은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고 있을까요? 뒤에 나오는 사십오 절 보니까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 나, 죽은 나사로에게 오셨는데 성경은 누구에게 오셨다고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오셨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지만 정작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은 누구라는 거예요? 마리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도요, 이 마리아, 변화된 마리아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에 나사로를 살리신 그 사건을 마리아에게 와서 하신 사건으로 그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을 읽어보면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마리아의 비중은 그렇게 크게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우선 대사부터 많지 않습니다. 언니 마르다는 물론이고요, 제자들보다 대사가 많지가 않습니다. 기껏 한 구절 나온 대사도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언니 마르다의 대사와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도 별로 보여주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을 때 언, 언니인 마르다는 바로 나가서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리아는요, 집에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뭡니까? 한마디로 마리아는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리아를 보시고 예수님은 심령에 비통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눈물을 흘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보시고 눈물을 흘리지 않으셨습니다. 죽어있는 영혼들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하는 영혼들, 아직도 잠자고 있는 그런 영혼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니, 그렇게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던 마리아가 이제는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게 앞장서서 주님을 잘 섬기던 마르다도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주변에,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누구 하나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이요, 마음에 너무나도 비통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주님은요, 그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로 자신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관념적으로만 부르기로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는 것을 기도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기도하시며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마치신 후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그렇게 외치시자 죽었던 나사로가요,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무덤에서 걸어서 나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었더라면 여러분은 누구를 주목했을 것 같습니까? 나사로가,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는데 여러분은 누구를 주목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많은 분, 사람들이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주목했을 것입니다. 아니, 정말 나, 나흘이나 됐는데 이 나사로가 살아난 것이 맞는지 나사로를 주목했을 것입니다. 아니, 좀 전까지만 하더라도 냄새가 났는데 살아난 나사로는 몸이 성한가, 상한데 썩은 데는 있지 아니한가, 나사로를 주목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나사로가 병들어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병은 어떻게 됐는지 고쳐졌는지 그것이 궁금했을 것입니다. 또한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다고 한다면 나사로에게 가서 물어봤을 것입니다. 당신 천국을 봤냐고, 당신 지옥을 봤냐고, 정말 사후세계가 있냐고 그렇게 나사로를 주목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은요, 온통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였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달랐습니다. 마리아의 관심은요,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마리아의 관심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께 있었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아니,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이구나. 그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오르게 됩니다. 아니, 그렇다면 예수님은 정말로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는구나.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겠구나. 그동안 마리아의 믿음을 보면요, 마리아도 그 믿음이 관념적인 영역, 어떤 신앙이라고 하는 그런 영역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머리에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리아는 죽은 오라비가 살아난 것을 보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뜨린 것입니다. 아니, 이후 얼마 뒤에 예수님께서 다시 베다니에 오셔서 나사로와 함께 잔치에 참여하셨습니다. 마르다는 여전히 그 잔치를 준비하느라고 일을 하느라고 분주했습니다. 나사로도 예전처럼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요, 예전처럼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있지 않습니다. 왜요? 아니, 예수님 이제 언제 십자가를 지러 가실지 모르거든요. 언제 예수님께서 자신들 곁을 떠날지 모른다는 것을 이 마리아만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언제 왕이 되실까? 그러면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까? 이것만을 생각하고 있는데 오직 마리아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부활을 생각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깨뜨려 부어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향유 옥합을 깨뜨린 사건은요, 그저 큰 액수를 헌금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십자가와 부활을 믿은 마리아, 십자가 복음과 부활 복음을 믿은 마리아의 그 믿음을 보여주는 사건이 향유 옥합 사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요, 그런 마리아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십자가 복음과 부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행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한마디로 이것을 믿은 마리아를 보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절대적인 믿음을 함께 전하며 사람들과 나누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을 향한 절대 믿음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리아가 주님의 십자가 복음과 부활 복음을 절대 신뢰하며 주님 앞에 향유를 깨어 부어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내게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절대 신뢰, 절대 믿음을 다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